참 예수님 김신부입니다. 오늘 제3권 15장 읽을게요. 제15장 모든 사모하는 일에 취할 방법. 주의 말씀. 아들아, 모든 일에 있어서 다음과 같이 말하라. 주여, 이것이 당신께 의합하면 이렇게 되어지이다. 주여, 이것이 당신의 영광이라면 당신의 이름으로 되어지이다. 주여, 이것이 내게 좋다고 보시고 유익하다고 아시거든 당신 영광을 위하여 이것을 내게 주소서. 만일 내게 해롭다고 보시고 내 영혼을 구하는데 유익이 없다고 보시거든 이러한 원의를 없애주소서. 무슨 원이 있어 사람의 생각에 바르고 좋다고 보일지라도 그렇다고 다 성령께로부터 온 것은 아니다. 사실 이러저러한 원의가 참으로 착한 신으로부터 오는 것인지 악한 신으로부터 오는 것인지 혹은 또 내 생각으로부터 오는 것인지 판단하기가 무척 어렵다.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착한 신의 지배를 받는 줄로 생각하였다가 나중에는 속은 줄을 깨닫게 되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원함직한 줄로 생각하거든 항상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정과 마음의 겸손을 다하여 원하고 구할 것이며, 그리고 특히 내 뜻을 버리고 모든 것을 내게 맡기며 다음과 같이 말하라. 주여, 이 일이 당신이 낫다고 생각하시는 그대로 이렇게나 저렇게나 당신 뜻대로 되어지이다. 당신이 원하시는 그것을 주시고 뜻에 맞는 그 정도로 주시고 뜻에 맞는 그 때에 주소서. 당신이 아시는 대로 당신께 더 의합하고 당신 영광에 더 도움이 되는 그대로 내게 행하여 주소서. 당신이 원하시는 그곳에 나를 두어주시고 모든 일에 나를 마음대로 하여 주소서. 나는 당신의 손안에 있사오니 나를 돌리시고 이리저리 굴리소서. 나는 당신의 종이오니 무엇이든지 순명하려고 준비하고 있나이다. 나는 나를 위해 살고자 하지 않고 당신을 위해서만 살고자 하나이다. 원하오니 타당히 또는 완전히 그렇게 되어지이다. 제자의 말. 극히 인자하신 예수여, 은총을 내려주시어 내게 머무르고 나의 하는 일에 도움이 되고 또 끝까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해주소서. 당신의 뜻에 더 맞고 당신께 더 좋은 것을 나는 항상 원하고 찾게 하여 주소서. 당신의 의향은 곧 나의 의향이 되며 내 뜻은 항상 당신의 뜻을 따르게 하여 주시며 또 당신의 뜻을 항상 잘 맞추게 하여 주소서.
당신과 나 사이에 원하고 원하지 않음이 도무지 하나가 되게 해주시고 당신이 원하시고 싫어하시는 그것밖에는 내가 다른 것을 원하거나 싫어할 수 없게 해주소서. 세상에 있는 모든 것에 대하여 내가 죽게 해주시고 당신을 위하여 남에게 천대받기를 좋아하고 이 세상에서 남이 나를 모르기를 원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모든 원함직한 것을 지나 당신 안에 안온히 머물게 하시고 내 마음이 당신 안에 평화를 누리게 해주소서. 당신은 마음의 참된 평화시요 당신은 홀로 하나인 나의 위안이시요 당신 외에는 모든 것이 재미없고 불안스러운 것뿐이옵니다. 누운즉 마음 편하고 단잠에 잠기오니 야훼여, 내가 이렇듯 안심하는 것은 다만 당신 덕이옵니다. 아멘. 그럼 안녕히 계세요.